와, 이렇게 명동 한복판에 엄청나게 큰 대형 전광판이 지금 그곳에서 여러 트롯 스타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돌 스타와 함께 전광판에 광고가 나오고 있습니다.
그댄 내 고운 사랑입니다. 그대의 고운 이름은 임영웅입니다. 이준호 Best Performer, Best Performer, Best Artist, Best Singer 이준호. 아이돌 차트 2월 3주차 팬 참여 랭킹 임영웅 42만 1,115명, 이찬원 23만 1,776명, 김호중 18만 4,824명, 영탁 58,953명, 방탄소년단 지민 19,840명. 아이돌 차트 2월 3주차 폴. 반장 이미지에 잘 어울리는 스타 아이돌 차트 2월 3주차 폴 진. 트롯 공주님 김소유 생일 축하합니다. 1991-0227 1등 가수 소유님 항상 응원합니다. 사랑해요. 1994-0218 제이홉 All You Hope Me, Myself and J-Hope. 961101 이찬원 Always there for you. 찬원아, 찬스가 항상 곁에 있어. Happy birthday 201 Take me so high. 지효야 생일 축하해. 그댄 내 고운 사랑입니다. 그대 고운 이름은 임영웅입니다. 961101 이찬원 Always there for you. 찬원아, 찬스가 항상 곁에 있어.